자, 안녕하세요. 셀레브르티비의 비즈니스 강입니다. 어, 첫 영상을 찍게 됐네요. 아, 해야지 해야지 망설이다가 드디어 시작을 하게 됐는데, 앞으로 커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박람회라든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매장에서, 지금 현재 매장에 있거든요. 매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뭐 에피소드, 그 다음에 힘든 일, 좋은 일, 이런 것들을 다양한 경험들을, 그 다음에 노하우들, 시행착오까지 전부 다 하나하나 겪은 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좀 처음이라 어색하기도 하고 많이 쑥스럽기도 하고, 이 컨텐츠 말고 다양한 것도 준비를 해볼 생각이니까 어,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커피 박람회라든지 대회, 각종 행사, 커피 모임 등등등 찾아갈 때마다 여러분들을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까지 가져볼 생각이니까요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 연 처음 영상은 저희 아들이 직접 한번 내려보겠다고 해서 에스프레소를 내려서 아메리카노를 만드는 것까지 한번.
야, 있죠. 이렇게 하고, 나, 오, 후, 후, 우와. 이렇게 다. 오케이. 됐다. 됐다. 그 다음에 내려가고, 어짜. 안 누르면 되지. 됐다. 그 다음에 잘 맞춰서. 오, 오. 됐다. 잘 맞췄나? 됐다. 하면, 쭈쭈쭈쭈쭈. 음. 그 다음에 물을 해야 되나? 아, 맞다. 아니지? 나? 먼저 떨어지고. 응? 뭐야? 어, 됐다.
됐다. 그 다음에 먹어요. 어, 하나를 와서 물 따라주세요.
누르세요.
아, 뜨겁다. 그 다음에 이걸 활짝.
이것도 해.
뭐, 아, 이거? 이자. 오! 받쳐서 줘야 되나? 꼭 휴지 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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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커피 나왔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귀여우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